139쪽에 126번부터 가겠습니다. 되게 잘 지워지네요. 129번, 126번. 자, 2차 함수. 2차 함수. Y는 3x제곱 kx 마이너스 1 아래 볼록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습니다. 문제에서요. 두 점 PQ에서 만난대요. 선분 PQ의 길이가 3분의 4래요. 요 길이가 3분의 4가 된대요. 근데 우리는 알죠? 가운데 이게 뭐냐? 가운데 지나가는 게 뭐예요? 이 뭐야? 축의 방정식이죠. 그지? 대칭이에요, 대칭. 그러면은 길이가 3분의 2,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죠. 3분의 2, 3분의 2. 실수 K를 모두 구하세요. K가 여러 개 나온다는 얘기네요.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 P의 좌표를 하나 잡아볼까요? A, 0. A, 0이라고 합시다. Y는 0이잖아. 여기는요, B라고 잡지 말고요. A에서 3분의 4만큼 온 거잖아요. A 플러스 3분의 4, 콤마 0이죠. 아니요. 좀 더 쉬운 걸로 갑시다. 좀 더 쉬운 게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답안지에 써 있는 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풉니다. 이거 축의 방정식이 몇이에요? 마이너스 2a분의 b. 마이너스 2, a가 지금 3이에요. B가 k예요. 그게 몇이냐? 마이너스 6분의 k죠. 그죠? 이걸 가지고 PQ를 잡을게요. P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6분의 k에서 3분의 2만큼 왼쪽으로 왔어요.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k, 콤마 0이에요. 또 Q의 좌표는요? 3분의 2만큼 왔죠? 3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k, 콤마 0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죠? 둘 중에 하나를 대입하면 그냥 나올 것 같은데? 자, 좀 쉬운 거 넣을까요? 이거 넣어볼까요, 이거? 요거 넣어볼까요, 요거? 요거 넣어보면 어떻게 돼요? y는 0입니다. 그 다음에 3에다가 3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k의 제곱 더하기 k에다가 x는 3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k에다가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k 나오겠네. 정리해보자. 자, 0은 3에다가 자, 9분의 4 마이너스 뭐죠?
18분의 4K 아닌가?
18분의 k죠, 그냥. 그 다음 플러스 36분의 k제곱이죠. 그 다음에 3분의 2k 마이너스 6분의 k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 좀 위로 올려야겠다. 0은 이어우 이어 이어 k제곱이 뭐냐? 12분의 1 k제곱 마이너스 6분의 k제곱. 다음 다운 다운 마이너스 9분의 k. 아, 9가 아니라 6이네, 6. 요거 했습니다. K 하음 중에다 K 3분의 2 K. 그 다음 상수항 3분의 4 마이너스 1. 이거 뭐 구하라 그랬지? 모든 K에, 아, 그냥 K 다 구해야 돼. 이거 다 구해야 되네. 합 곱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에헴, 11을 다 곱하자. K제곱. 통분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다 곱해요. 통분해서 계산하지 말고요. 2K 마이너스 2K. 어? 2분의 2였어 이거? 3분의 2였죠? 그죠? 오, 더 일 뻔했네 여기서. 12 곱하면은 8K 16, 아, 12. 12를 다 곱했습니다. 맞나요?
네, 맞네요. 그럼 0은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6k 플러스 4가 되고요. K제곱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4가 되는데 k를 다 구하래요.
근해국이 있어야 되는데.
근등공식이요?
네, 2분이 안 되지 않나요?
K가 2랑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내야 되는 거네요. 전개에서 한번 말렸네요. 또 정리하시고 129번. 오, 129번. 자,
아, 첫 문제.
129번 하겠습니다. 자, 2차 함수 y는 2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10. 자, 아래 여기는 그래프가 그려줬죠? 얘는 그래프를 그려줬어요. 1. 2차 함수랑 직선이랑 만나는 게 1과 3이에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b 이렇게 생겼네요. 아, a랑 b를 구해서 빼래요. 봐봐. 얘네 둘의 교점이 뭐란 얘기야? 1, 몇 나오고요. 3, 몇 나온다는 얘기지. Y는 몰라. X만 가르쳐줬지. 어차피 이거 둘이 교점 찾으려면 뭐 해야 돼? 근데 연립방정식 푼다고 생각해봐. 연립방정식 푼다고 생각해보세요. 뭐죠? 같다라고 놓고 풀 거 아니야. 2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10과 마이너스 2x 플러스 b가 같다라고 놓고 풀 거 아니야. 그거 정리하면 뭐야? 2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되냐? 정리하면 이거죠?
이거의 답이 1과 3이 나온다는 얘기야. 이거의 두 근이 뭐예요? x는 1, y는 또 x는 3 나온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쉽게 풀 수 있죠. 두 근의 합이 뭐예요? 두 근의 합이 뭐냐? 1 더하기 3도 되고요. 또 뭐도 돼요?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면요. 마이너스 2 분의, 그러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b가 지금 이거네요. 이렇게. 자, 두 근의 곱은요. 곱은요. 1 곱하기 3. 얘는 그냥 a분의 c죠. 자, a는 몇이냐, 김성윤?
잠깐만요. A요? 4, 아니, 4는
이건 플러스 플러스 되겠네.
4는
a는요, 10이네요.
12라고요?
10.
네.
b는요, 4네요. 아, a 빼기 b를 하라 그랬나? A 빼기 b는 6. 3번. 그 다음 130번 갑니다. 여우, 140번 남았네. 130번. 김성윤.
네.
김성윤님께서 신청하신 사연입니다.
배고파요.
배고프다고요?
네.
육포연네 집에 가시면 치킨이 있어요.
네.
다 먹었겠지?
네?
다 먹었겠지?
어,
뭐가 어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140도까지밖에 못할 것 같아요, 오늘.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꿈의 타워로 가야죠, 이제.
드림 캐슬 타워. 타워면은 드림 타워, 타워인가? 원래 타워였잖아.
가서
드림타운 뭐였지?
하늘지 땅천을 공부하면 되죠, 이제 나랑 가서. 그 친구 지금 거기 가서 공부하고 있어요. 나머지 공부하고 있습니다.
집 가지 않았어요?
글로 보냈어요. 몰라요. 가서 봐야죠. 또 쬐을 수도 있어요. 갔는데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째면은 다음날 혼날 각오를 하고.
네.
그래서 막 다음날에도 전화 씹고 안 오고.
봅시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 너무 무섭다.
4x 마이너스 1이요. 그 다음 직선하고 만나는데 직선은 안 그려서 ax 플러스 b예요 그냥. Y는 ax 플러스 b. 여기 몇이야? 1 플러스 루트 5네요. 어? 야, 답이 1이 무리수네? 야, 답이 무리수예요. 잘 보면 a, b가 유리수라는 말도 있어요. 방금 전처럼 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응? 방금 전처럼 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Ax 플러스 b랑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하고 공통근이 뭐예요? 얘를 풀어. Ax 플러스 b랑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랑 똑같잖아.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사실 이거 쓸 필요도 없어요. 여기 다 넘겨요, 이거. 여기 정리하면요. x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4의 x에 b 플러스 1에다가 이거죠. 이거의 두 근이 뭐야? 두 근 중에 한 근이 뭐란 얘기야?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5란 얘기야. 어? 한 근이 무리수예요. 근데 여기 A랑요, B는 유리수라 그래서 유리수. 계수가 다 그럼 유리수가 이거 A-4도 유리수, B 플러스 1도 유리수가 되고 여기도 유리수죠. 그럼 다른 답은 자동으로 1 마이너스 루트 5가 된다 그랬지 내가. 근과 계수 관계 때문에. 그럼 나머지 답 어디야? 바로 나머지 답 여기가 몇이야? 여기도 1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나머지 답이요. AB 찾는 거죠? 보세요. 두 근의 합이 뭐야?
2요.
두 근 합이 몇이야?
2요.
두 개 더해봐. 2죠. 근과 계수 관계로 풀면 뭐야 이거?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에 a분의 a는 1이네. b가 몇이야? 이거고요. 곱은 뭐예요? 두 개 곱해봐요. 뭐냐? 마이너스 4냐?
네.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란 뭐예요?
B는
a분의 c. A는 A는 2인가요? B는요? 마이너스 5인가요?
네.
A 곱하기 B. 답은 마이너스 10. 오. 140쪽이요. 140쪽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36, 35요.
몇 번이요?
36, 35.
36, 35?
네.
다른 사람은요? 다른 사람? 없어요? 정석아, 여기 숙제했어? 안 했어?
저 여기 다 돼 있어요.
여기 다 돼 있어요?
저 158까지 돼 있어요.
그래요? 그럼 질문이 없네요. 그럼 이거 두 개 하고 끝냅시다. 135번 보세요. 2차 함수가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2차 함수가 이게 지금 뭐야? 아래 볼록이죠? Y는 4분의 1x 제곱 kx 플러스 14 아래 볼록이야. 그 다음 직선 감소하는 거네요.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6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다는 얘기죠. 똑같은 x에 대해서 뭐란 얘기예요? 똑같은 x에 대해서 y값이 항상 2차 함수 값이 더 크다는 얘기야 이게. 똑같은 x값에 대해서는요 항상 얘가 위쪽에 있다 이 뜻이야 이게. 항상 얘가 위에 있다는 얘기야. 부등식으로 풀으란 얘기예요. 뭐예요 그러면? 그런 자연수 k의 x는 몇 개인가? 보세요. 4분의 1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14가 크라 그랬죠? 크다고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6보다 크대요. 이거 4를 다 곱합시다. 4 곱하면 뭐죠? 64?
56 아니에요?
아닌데? 56? 그 다음 뭐예요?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24. 자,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4K.
4k 플러스 8의 x, 그 다음에 80 플러스 4k 제곱이네요. 이게 0보다 커야 되네요.
네.
어? 이거 뭐지? 무슨 뜻이야 이게? 얘들아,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은 x에다가 무슨 값을 넣었을 때 얘 똑같이 다 얘를 또다시 뭔가의 함수로 생각해. 이 함수 y 값이요, 0보다 항상 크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X축보다는 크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X축하고 닿는 점이 없다.
판별식
판별식 했을 때 X축하고 닿아야지. 방정식 생각했을 때 답인데 안 나온다는 얘기야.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 뜻이에요. 판별식이 뭐예요? 여기 2로 나눠지네요. 이거 2로 나누면 뭐냐? 자, B prime. 이걸 2K 플러스 4로 잡는 거야. 판별식이 뭐가 나와요? 그럼 판별식이, 짝수 판별식이 0보다 작다로 갈 건데 뭐야? 이거의 제곱. 2K 플러스 4의 제곱 마이너스 AC. A는 1이고요. B가, 아, 내 자리가 없네.
K.
80 플러스 4K 제곱. 이거 보이니 니네?
8
이거 다 정리하면 뭐냐? 다 정리하면 뭐예요?
정리 중이에요.
이거 K제곱이 사라지고요.
네.
K는 1차가 되네요.
16K 마이너스
K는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네. 다 정리하면. K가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네요.
네.
다 정리하시면요. 자연수 K는 몇 개예요? 육포연 뭐 하세요?
엄마가 무너질 것 같았어요.
자연수 K는 뭐예요? 1, 2, 3.
1, 2, 3 3개 네.
3개네요.
잠시만요.
자, 라스트 136번.
아, 힘들다.
꿈의 타워로 가야 되나요?
아, 아,
얼마나 남았죠?
일단은 개념으로 끝냈습니다. 그리고 유형 30이라고 했어요.
136번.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습니다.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가 6이래요. 어? 가운데가 뭐야 이거?
가운데요?
가운데가 뭐냐?
3 아닌가?
가운데는 몇이에요?
3 아니에요?
두 개 더해서 반이잖아. 가운데가 3이야. 뭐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보자마자 생각났습니다. 그 다음 이걸 이용해서 뭘 구하래요? 아, 야 이거 뭔 뜻이냐 이거. 무슨 뜻이야 이게? Fx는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을 만들었을 때 이거의 두 근이 뭐예요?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네요. 이건 안 쓰네요. F알파가 0이라는 거고요. F베타가 또 0이라는 거죠. 이런 뜻입니다. 이때 새로운 식을 줍니다. 이거의 모든 근의 합을 구하래요. 이거의 모든 근의 합. 근이 몇 개 나와? 몇 개 나와요?
2개요.
야, 이거 2차 방정식이잖아.
네.
뭔지 몰라서 만약에 이렇게 했다고 해봐요. ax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고 여기다가 x자리에다가 2x 마이너스를 넣었다고 해봐. 여기다가. 여기 x자리에다가요 2x 마이너스를 넣었다고 해봐. 여기다가. 그래도 여전히 2차예요. 얘 여전히 2차 방정식이야. 근 두 개 나와요. 두 개. 근이 두 개 나온다고요.
네.
어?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걸 이용하는 거야. F알파는 0이라고 그랬고 F베타는 0이라고 그랬죠.
네.
그럼 여기를 2x-1을 0으로 알파로 만들 수 있다면
네.
F알파는 0이잖아. X에다가 뭘 넣어야지 알파가 나와요?
1이요.
X에다가 뭘 넣어야 알파가 나와요?
2분의 1이요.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여기다 2분의 1은 뭐가 나와요? 0인데요?
네.
F0은 0이에요?
아니요.
알파를 만들어야 된다니까? 2x-1이 알파라고요. X가 뭐예요?
아, 2분의 1.
2분의 알파 플러스 1이죠?
네.
X가 몇이라고? X가? X에다가 2분의 알파 플러스 1을 넣으니까 이런 게 나와서 0까지 만들었다는 얘기잖아.
네.
얘 하나의 근이 이거란 얘기예요.
네.
그러면 또 여기 한 번 더 하면 또 다른 근은 뭐란 얘기야?
2분의,
2분의 베타 플러스 1이라는 거예요.
네.
두 근의 합이 몇이야? 이거 두 근의 합이 몇이야?
2분의, 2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요.
2분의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이죠?
알파 플러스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라 그랬어 아까? 6이라 그랬지?
6이요. 네.
그럼 이게 6이 되는 거고 4네요.
8이요. 그러니까 2분의 8에서 네, 4요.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네.